자, 스텔라루멘. 제가 삼 주 전부터 어, 계속해서 추천드렸죠. 뭐 끊임없이 추천드린 것 같아요. 추가 상승 불가피하다. 내려올 때마다 계속 쓸어 담아라. 무조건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타점이다. 리플을 못 잡았다? 스텔라루멘 잡아라. 이건 심지어 어제 말씀드렸고요. 팬티까지 팔아서 풀매수해라. 백만 원 소액이라도 매수해라. 아직 출발도 안 했다. 제가 이렇게 삼 주 전부터 강력하게 추천드린 이유가 뭐예요? 삼 주 전이면 유월 말, 여기 보이시는 노란색 선, 일 년 장기 이평선이 돌파가 된 시점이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 뭐예요? 바닥에서 전고점 돌파와 동시에 이렇게 장기 이평선이 돌파가 되고 안착이 나와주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뭐예요? 추가적인 상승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고 했죠. 심지어 어제도 그저께도 추천드렸습니다. 이 년 장기 이평까지 N자형 반등이 나올 거다. 매수하시고 나서 목표가에 매도 걸어 두셔라. 제가 매수가는 백육십칠 원 잡아드렸고요. 매도가는 얼마? 이백십오 원이다. 자, 보세요. 삼 주 전부터 추천드렸지만 그저께도 추천드렸습니다. 백육십칠 원 이하에서 매수하시라고 했고요. 여기 보이시는 회색선, 이 년 장기 이평까지 N자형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요 라인에 매도만 걸어두시라고 했죠. 그럼 단기적으로 뭐다? 삼십 퍼센트 먹을 수 있다. 그리고 다음 종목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이 종목을 보세요. 움직임이 어때요? 똑같죠. 바닥에서 들어 올릴 때 전고점 돌파와 동시에 장기 이평선까지 동시에 돌파가 됐고요. 현재 뭐예요? 안착이 나와주고 있죠. 안착이 나오면 뭐라 했어요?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럼 이 코인 종목명이 도대체 뭐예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 그냥 말하는 종목마다 다 올라가니까 제 영상에서 이 종목만 딱 빼가서 자기 채널에서 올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만 공개드리고 있고요. 위에 번호로 숫자 이 번 보내주셔도 뭐다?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다. 참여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그리고 비용이 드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 대폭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고 하시면 지금 바로 참여해보시기 바라고요. 다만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자, 그래서 이 스텔라 같은 경우에는 뭐다? 지금 이 년 장기 이평선의 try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조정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강력한 저항대가 돌파가 되고 안착이 나오면 이때랑 똑같아요. 이후에 추가적인 반등이 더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때 다시 한번 신호 드릴 거예요. 어, 이번에도 참여하셔서 이런 공짜 수익들 다 챙겨 가시기 바라고요.
어디서 얼마나 어떻게 매수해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텔라 같은 경우에는 리플의 수혜도 있지만 이 스텔라만의 자체적인 호재가 무조건 발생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뭐예요? 리플만 가지고 계시는 것도 좋지만 스텔라도 뭐다? 소액이라도 무조건 매수해 두셔야 된다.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이 변동성이 나오는 시장에 대해서 소외를 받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까지 설명해줘도 모르겠다. 난 스텔라도 가지고 있지만 다른 종목들도 가지고 있는데 뭐 크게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뭐 적게는 이십, 삼십 퍼센트대까지 다양하게 가지고 있다. 근데 이거 마이너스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겠다고 하시면 위에 번호로 숫자 이 번 보내주시고 도움 요청하세요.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한 분 한 분씩 상세하게 진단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비용 드는 거 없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무조건 무료, 어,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다. 그럼 도움을 받아가세요. 내 계좌가, 내 몸이 썩어 문드러가고 있는데 그냥 방치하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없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음 주 수요일과 금요일 에프오엠씨 회의 발표와 피피아이 발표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일정들의 결과에 따라서 전체적인 시장의 방향성, 개별적인 종목들의 방향성 역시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계속 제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랑 같이 이 가상화폐 시장에 대해서, 전체적인 글로벌 시장에 대해서 꾸준하게 스마트하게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 정말 진득하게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 그리고 천 명이 넘어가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서로 속보들도 공유하고 좋은 자료들까지 한번 공유해보고 싶다. 같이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동일하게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세요. 제가 바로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말씀드렸다시피 자료들도 공유하고 서로 정보들도 주고받고 좋은 타점이 생겼으면 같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이 인생에서 공부랑 독서는 끊임없이 해야 돼요. 정말 끊임없이. 나 이제 대학교 졸업했으니까 공부 더 이상 안 해야지. 이 대학교 나오면 뭐합니까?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뒤처지는데. 그리고 뒤처지면서 뭐해요? 가난해지고 있죠. 내가 지금 월급만 벌어서 어떻게 해요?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경제적 자유 이룰 수 있어요? 절대 이룰 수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어, 절대 이룰 수 없으니까 내가 창업을 하던 투자를 하던 제대로 공부해서 이 경험을 쌓은 상태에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실패할 수가 없다고요. 물론 실패 없이는 성공도 없기 때문에 소액으로 어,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배워나가면서 경험도 쌓아가시고 공부하신 다음에 본격적인 투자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되겠어요? 경제적 자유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랑 같이 꾸준하게 조금 진득하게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저는 이거 코인 유튜브를 이때부터 시작했습니다. 십칠 년도. 그냥 이런 식으로 영상을 제작하는 코인 유튜버 일 세대고요. 조금 진정성 있게 같이 공부해 나가시면서 경험을 쌓아보자. 이게 제 채널의 취지이니까요. 관심이 있다면 뭐다? 어, 참여해 보셔라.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모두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